자, 지금까지 뭐 이렇게 너무 간단한 거 했으니까 우리가 좀 이제 긴 걸로 좀 해볼 이제 수준이 올라갔죠. 자, 거기 오신 분 한번 읽어보세요, 이거.
Haraka haraka haina baraka polepole ni mwendo.
네, 아주 잘 읽으셨습니다. 아무래도 스와힐리를 공부하신 것 같은데요. 자, 네 번째 질문 하겠습니다. 자, 이 뜻이 뭔가요?
빨리빨리 하면 복이 없고 천천히 하는 게 자연의 속도다.
네, 정말 잘하시는군요. 자, 이 문장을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칸이 이렇게 좁아가지고 분석이 되려나 모르겠는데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다 한 단어입니다. 이것들은 haraka, haraka, baraka, polepole, ni, mwendo 이건 한 단어인데 여기 haina 이것도 물론 한 단어인데 여기에만 이렇게 지금 요소를 나눌 수가 있어요. 나머지는 그냥 하나의 단어로 다 뜻을 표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자, haraka는 뭐냐면 빨리예요. 그 옆에 haraka도 여전히 빨리겠죠. 그러니까 빨리빨리가 되겠죠. 빨리빨리. 한국 사람들의 전형적인 빨리빨리. 자, 그 다음에 haina를 분석을 해보면 맨 앞에 있는 ha는 부정을 나타내는 접사입니다. 그럼 뭐 접사 이런 거 내버려 두고 부정이에요. 부정. 이 문장이 뭔가 아니다, 없다라는 의미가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이는 그것은 사람이 아닌 뭔가 사물을 받을 때 받는 주어예요. 주어. 그것은. 자, 나는 뭐뭇이 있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이 haina를 보면 그것이 있다인데 부정이 들어왔으니까 그것이 없다가 되는 거죠. 그것은 없다라는 거예요. 뭐가 없느냐면 자, 이 baraka가 없다는 겁니다. baraka는 축복입니다. 축복. 그래서 이 haraka haraka, 이 빨리빨리, 뭔가 빨리빨리라는 것은 축복이 없다 이 말입니다. 여기까지 해석을 하면. 자, 뒤에를 보면 polepole. Polepole는 천천히라는 뜻입니다. 천천히. Ni는 뭐뭐이다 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mwendo 하면 속도라는 뜻입니다. 여기는 속도라고 써있지만 그 실제로 다 해석을 해보면 빨리빨리 하는 그것은 축복이 없고 polepole 천천히가 속도이다. 그러니까 천천히 하는 것이 자연의 속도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자연을 보면 보시다시피 나무가 크는 거 눈에 안 보입니다. 이렇게 어느 날 며칠 지나서 혹은 몇 달 지나서 혹은 몇 년이 지나서 보면 나무가 이만큼 커 있는 것이 보이지 절대 눈앞에서 빨리빨리 빨리 한다고 나무가 크질 않습니다. 사람도 마찬가지고 동물도 마찬가지고 뭐든지 자연의 움직임에 있어서 빨리빨리 진행되는 건 없습니다. 혹자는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뭐 태풍 뭐 이런 거 빨리 가잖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미리 얘기했습니다. 혹시 나올까 봐서. 자, 근데 어쨌든 자연에 진행되는 것들을 보면 대체로 이렇게 천천히 진행됩니다. 그래서 스와힐리 사람들은, 그쪽 아프리카 사람들은 모든 것에 있어서 폴레폴레입니다. 천천히 해요. 한국 사람들은 세상에서 제일 빠른 사람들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거기 아프리카 사람들은 세상에서 가장 느린 사람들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두 사람이 만나면 진짜 어려운 일이 많이 발생합니다. 특히나 어려운 사람은 한국 사람이에요. 이 화병 나기 딱 좋은 한국 사람들이죠. 예전에 제가 케냐의 자원봉사 얘기를 다시 한번 하면, 케냐 중등학교에서 제가 자원봉사를 했었어요. 선생님으로. 근데 이제 아침에 한 8시쯤에 학교를 갔습니다. 학교를 갔는데 거기 이제 학교에 이제 운영 이사회가 있는데 그 이사, 그러니까 뭐 이사라고 해서 우리나라에 이사 이런 그런 분이 아니고 그냥 평범한 그 동네 주민이세요. 근데 그분이 와서 거기 학교 앞에서 앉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오셨어요? 그리고 인사를 하고 무슨 일이세요? 그랬더니 아, 오늘 학교에서 약속이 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아, 그러세요? 그리고 이제 저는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들어가서 이제 뭐 그 수업도 하고 왔다 갔다 하다가 점심 때 12시 반쯤 돼가지고 나왔는데 그분이 아직도 거기 앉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한테 아, 아직 못 만나셨어요? 그랬더니 한 3, 4시간 지난 뒤죠. 근데 아직도 못 만나셨어요? 그랬더니 아직도 못 만났대요. 좀 늦나 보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리고 이제 저도 이제 웬만큼 또 아프리카에 좀 익숙했던 사람이라 뭐 3, 4시간 정도 기다릴 수 있죠. 이렇게 생각을 하고 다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점심 먹고 들어가서 또 한참 있다가 이제 학교가 다 끝나고 한 4시 반, 5시쯤 돼서 다시 나왔는데 아직도 거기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아니, 만나셨어요? 아니면 아직도 못 만나셨어요? 그랬더니 못 만났대요. 그러시면서 아주 평안한 얼굴로 하시는 말씀이 아마도 오늘 무슨 일이 있나 보다고 내일 만나야 되겠다고 이러시면서 평안하게 돌아가시더라고요. 이게 아프리카의 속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보통 아프리카 가가지고 우리 2시에 만나자 했는데 2시 뭐 5분 됐는데 안 왔다 막 열내기 시작하고 30분이 지났다 그러면 진짜 막 폭발하죠, 한국 사람들. 근데 30분 기다리고 폭발하면 절대 안 됩니다. 최소 8시간은 기다리고 폭발해야지 30분 기다리고 폭발하면 절대 안 됩니다.
젓가락 가져와.
그래서 이 사람들의 말하는 게 지금 얘기하듯이 폴레폴레 천천히 하는 것이 그 자연의 일반적인 속도라는 거예요.
아, 차에.
그러니까 빨리빨리 뭔가를 빨리빨리 해가지고 좋게 되는 것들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 아프리카를 가게 되면 그 자연의 속도에 그거를 항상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한국 사람들 워낙에 천성이 급해서 사실 이걸 생각을 해도 그걸 못 하는데 이거를 생각을 안 하고 있으면 진짜 며칠 못 살고 옵니다. 그러니까 탄자니아에 가서 뭐 일주일 계시든 2주를 계시든 그 점을 고려를 하시기 바랍니다. 옛날에는 우리나라 사람들 아 우리 내일 2시에 만나 이렇게 약속하지만 이 사람들은 우리 내일 만나 이러면 끝이에요, 약속이. 내일 아침에 만나든지 점심에 만나든지 자기가 원하는 시간에 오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세월이 지나가지고 아 너무 그 좀 심한 것 같으니까 우리 조금 더 구체적으로 시간을 정하자 해가지고 정한 게 그럼 우리 내일 아침에 만나자예요. 아니면 내일 오후에 만나자. 내일 저녁에 만나자. 그러니까 최소한 한 3, 4시간 정도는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늦을 수 있다라는 거를. 그러니까 그거를 생각을 안 하면 사실 사는 게 힘들어질 수도 있습니다.